안녕하세요. 전 민지예요. 민지인데요. 제가 이 말랑이를 풍선으로 만들었는데 풍선 말랑이, 아, 이게 빨개졌다. 풍선 말랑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상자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미 상자는 돼 있고 제가 꾸며서 색연필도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렇게 박스도 준비했죠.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여기 계란 놓는 곳인데 잠글 수도 있어요. 너무 봉지에다가 담으니까 좀 그렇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한번 투명도 있어요. 투명. 이거 투명은 잘 안 그려질 것 같은데 일단 색연필 분홍색으로 여기 색칠해봐야겠다. 네, 당연히 안 그려주시고요. 이거는 다음에 또 만들 때 하면 되니까 요거 계란. 이건 잠글 수 있는 거라도 좋아요. 짠, 예쁘게 스티커도 갖고 와볼게요. 스티커 잠깐만 갖고 와볼게요. 여기 잠깐만요, 있어봐요. 스티커를 준비하네요. 여러분, 스티커가 보물 이렇게 이런 곳에 있거든요. 이런 곳에 연필 이렇게 되는 곳인데 여기에 스티커가 숨겨져 있어요. 근데 너무 많은데 스티커가 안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말랑이다. 그러니까 잠깐, 전 원래 알려주지 않고 숨겨놓은 거잖아요. 비밀창고에다가. 여러분은 스티커 진짜 많아, 씨. 저는 요거랑 요거 이렇게 두 개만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번호 짜잔, 이런 스티커만. 제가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탄은 보라죠, 보라. 방탄은 보라니까 이름을 먼저 써줘야죠. 저 민지니까 민, 치라고 썼습니다. 이제 저는 누가 막, 저는 막 누가 하는 건 싫으니까 일단 여기다 말랑이, 랑이, 상자라고 써놓고 이렇게 일단 보라색 방탄 어디죠? 방탄? 방탄이 사라졌다가 일단 요걸로 칸을 다 만들고 본격적으로 알려주도록 흰 0. 자, 저는 힌트 저도 까먹을 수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해놨습니다. 저는 동그라미로 번호를 해놨습니다. 0, 0, 2, 6, 8, 7이라고 해놨고, 이제 말랑이를 넣어볼 차례잖아요. 말랑이 수영장도 만들어줘야겠다. 이 파란색 두 가지 색으로 이렇게 두 가지 색으로 먼저 파란색이 진하니까 파란색부터 연하게 칠해도 본격적으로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연해요. 다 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못생길 수도 있어요. 죄송한데. 소리가 뻥뻥 나죠? 됐고, 이 하늘색으로 한 번 더 진하게 색칠해줘야 돼. 수영장이 되었고 이제 말랑이들을 이제 넣어볼게요. 먼저 어떤 말랑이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하트 말랑이가 이쁘죠? 하트 말랑이.
난 이것도 보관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속으로 잘 놓고, 먼저 내가 좋아하는 저는 이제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분홍색 이렇게 세트니까 이렇게 넣어주고, 넣고 하늘 일단 다 쏟아야겠어. 안 되겠어. 저는 요거는 안 넣어주고 파란색도 넣고 일단 더 넣고 잘 되는데? 이렇게 더 넣어야겠어요. 이렇게 더 넣고 되게 예쁜, 짝 됐네. 그러면 딱, 이걸 넣어주고, 이게 더 예쁘죠, 본격적으로. 이게 더 예쁜가요? 요게 더 예쁜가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하얀색. 이것도 다 찍어봐요. 토끼를 넣어줘야죠. 토끼는 하늘색으로 넣어줍니다. 하늘색으로 쑥 안 넣어주네. 그럼 파란색 하나 더 넣어줄게요. 빨간 상자! 그 다음에 요거, 맞다! 이걸로 스티커를 저 가져왔죠? 스티커로 꾸며도록. 잠금! 잠금도 있으니까 넣어줘야겠다. 잠금. 하트. 하트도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 예뻐. 됐다. 선글라스도 넣어줘.
흔한 남의 스티커 이 곰, 이 곰, 이 곰들 스티커를 예쁘다 색깔. 말랑이 상자 끝. 이건 스티커는 붙일 수 있잖아요. 투명색. 난 넣을 수 있나? 한번? 이제 또 공격적으로 넣어야 돼요. 아, 그렇네. 토끼들이 안 넣어지네. 넣어줘. 아, 너무 예쁜데 말랑이 상자? 너무 예뻐요, 말랑이 상자. 이 토끼들이 안 넣어지잖아요. 아, 너무 느낌 좋아. 예쁘죠, 예쁘죠? 일단 초록색을 넣고 일단 다니엘봐야겠어요. 근데 민트색 되고 이 주황색. 이걸 당첨이 됐어요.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건 짜잔, 이것도 다 넣었고 끝. 이런 말랑이들은 봉지에다가 다시 쏙 넣어주고 이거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빵빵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